자, 어, 나흘째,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나흘째 오늘 이제 짐 싸고 체크아웃하고 버스 타고 다시 제난 쪽으로 갑니다. 진안, 제남 쪽으로 가서 거기서 다시 또 투어를 좀 하고 어, 공항으로 갈 겁니다. 밤 비행기라 서울, 인천에는 밤 한 열 시쯤에 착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일정 또 시작을 할 거고요. 어.
꺼낸 사람이 닫질 않고 그냥 놔, 지 가방만 꺼내고 놔둔 걸 생각을 못하고 그냥 출발을 한 거야.
어디에서?
천저우에서 그 밤중에 비행기 타러 가는 길에 그것도.
근데 어떻게 알았대?
이 버스 밑에 문을요?
어. 그랬는데 깜깜한 저녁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는데 근데 근데 그 저기 누구야 어떤 오토바이 타고 가는 사람이 알려준 거야.
밤이니까 안 보이거든. 짐 떨어졌다고?
참나.
어, 그래갖고 차를 그 큰 길 로타리에 세워놓고 가서 두 개를 주웠어. 그 주워왔으면 이제 끝나서 가면 돼.
예.
근데 얘가 문제야. 얘가 뭐라 하냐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가방을 다 확인을 해봐야 된다. 혹시 또 더 떨어졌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꺼냈어. 지 가방이 없다는 거야.
아, 이게 이 사건이구나?
어, 지 가방이 없다는 거야.
아니, 딴 얘기가 아니라 대표님.
얘가.
아니, 이제 자기 가방이 없다고 했는데 여기에 핵심은 딴 데 있어.
어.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
예.
한,
핵심은 이 호차에 있다는 거야.
한 시간을 헤매 막 난리가 났어. 사람들이 다 몰려서 저기 관광, 관광청에 어디에 뭐 다 연락하고 경찰이 오고 막 이러고 저 뒤에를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앞, 근데 앞차는 일단 가, 차가 두 대니까 앞차는
이 호차에 있는 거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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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로 갔잖아. 근데 가다가 중간에 세울 데가 없는 거야. 고속도로에서는 세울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거의 공항 거, 어, 그래서,
없죠, 없죠. 괜히 사고 날 수 있으니까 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래서 거의 공항 다 가갖고 이제 휴게소에 세웠어.
아, 근데 여기는 이제는 와, 어저께 여기 그 라이브 공연하는 바로 옆에
연락을 했, 그러니까 그 거기 가방도 다 꺼내보니까 얘 게 그 차 속에 <laughs> 들어있는 거야.
대박이다 이건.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그거 확인하고 출발해서 갔어.
근데 어제 갔는데 다 앉아가지고 막 메뉴 다 보고
하여튼 그 난리를 쳤는데,
와.
이거, 이거 잊지 못할
어,
위챗이 안
추억이지.
어.
되니까
절대. <laughs>
그래서 얘는,
결제가 안 현금 아닌 이상 안
절대.
얘는 저,
돼. 카드도 안 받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알아?
뭐가?
이분
그리고 알리도 안 돼.
<laughs> 또 왜, 또 왜 대표님 때문이야?
때문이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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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이게,
왜 또 대표님 때문이야?
때문에 그런 거야.
왜, 왜 공이 또 이쪽으로 튀겼어?
차가 두 대가 있었는데 그 차에 타, 그 차에 탔는 줄 알고 따라갔어.
한참 있다가 그냥 나왔어. 그냥 나왔어.
나 가방 놓고 안 계신 거야. 내렸어. 뒤에 탔어. 가방을 싣고. 나는 분명히 모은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아, 내게 떨어져갖고 이제 이제 완전 잊어버렸구나. 아,
그래갖고 가이드가 나중에는 얼굴이 하얘져갖고
그 여기 여행사 계시니까
아 해줬어?
거기에 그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시냐고 막 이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막 이랬는데,
저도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카드
그치, 어쨌든 간에 그거는 자기네들
하나 하나은행이나
어.
실수니까
외환은행이잖아요.
아, 근데 그래서 이-
체크를 못했으니까
거기에 트래블 카드
내가 그때가 차가 차가 두 대니까 나는 이제 앞차에 가서 이제 인사를 하고, 야 이래저래 이제
얼마나 황당했을까 걔네도.
그리고 두 번째가 두 번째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인사를 하고 이 차에 왔는데 얘는 가방만 걷어 실어놓고 <laughs> 몸뚱아리만 따라온 거야.
토스. 토스는 얘랑 비슷한데
그래놓고
가방 없다고 난리 난 거지.
그래놓고
중간에 문이 안 열려서 가방이 안 떨어졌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그 가방이 떨어짐과 동시에 사건이 벌.
그 아무 일도 없- 어. 두 개가 떨어지는 바람에 아, 야 혹시 또 깜깜해서 안 보였을 수 있으니까 다 꺼내 확인하고 가야지.
맞아 맞아요.
그 짓고 없다고.
야, 근데 사고 안 나기 진짜 다행이네. 그래.
그러니까요.
더 당황한 거는 기사님이셨어요.
야, 편안해 편안해지라고 한마디.
그러다가 이제 어 어, 어.
근데 차가 막 이렇게 막 전자동 그런 건 아니었나 봐요. 보통 이렇게 삐 뭐 오지 않나? 문 안 닫히면?
근데 그때가 무지 더웠어.
막 정신도 없고 막 그러게.
무지 더워서 저기 운전기사가 더위를 먹었대. 그런 상황에서 야 그때 누가 현이가 열어달라 그랬구나 문을.
<laughs>
어 현이가 열어달라 그래놓고서는
그러면은 개를 잡아야지.
지가 꺼낼 것만 꺼내고
그러니까 그, 그래서 그래.
잡 잡들이를 해야지.
그래서 나 때문에 이렇게 사태가 났으니 그래서 거기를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했어. 내 방 떨어진데 막 숲을 내려가고 막 그때 난리에서
중국 어디에서요?
천저우.
다리 밑까지 내려가고 난리였어요. 그랬어.
그 어디로 떨어진지 모르니까.
네, 다리 밑에.
아니 그리고 밤이니까 떨어져서 이렇게 굴르면 논두렁 같은 데로 떨어졌으면 안 보일 수도 있잖아.
깜깜한데 위험한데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일단 두 개 주워왔는데 확인한다고 다 꺼내놓고 하나 없다 그래갖고.
근데 그것도 대단하다. 가방이 떨어졌는데 뒤에 오던 차들이 그거 가방을
아니 아니
안 밟은 게 다행이죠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차가
굴러서 저쪽 떨어 저쪽.
차가 별로 많지 않은 시간이었어. 그 시골.
그래도 다행이지.
그러니까 그래 다행이지.
왜냐면 오토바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이면은 이거를 밟으면 턱 하면 완전 이거
그러면 밤인데. 그럼.
근데 이제 이게 떨어지는 걸 오토바이가 떨어지는 걸 오토바이가 봤나 봐.
전복되잖아요. 그래도 다행이다.
쫓아와갖고 차를 세우고.
음,
어.
아, 그 가방 떨어뜨린 가방 주인은 무슨 죄야?
사실 그러면은 가방을 아니지, 가방을 주워 갖고 와서 걔네 돈을 받아갔어야지. 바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돈 벌 텐데.
근데 야 이거
예전에.
아니 어, 순간의 선택, 순간의 선택이.
예, 여러 가지 뭐 주요한 쇼핑몰이 있고 여기가 가장 시내 중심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재난에 내렸는데 여기가 태안보다 훨씬 크다네. 일요일인데 사람이, 우와, 일요일인데 사람이 그냥 엄청 많습니다. 한국과는 완전 달라. 한국에는 일요일날 사람이 없잖아. 아, 물은 맑은데 사람이 그냥, 응? 어마어마하네. 아저씨들 버스 타려고 이 난리 난리. 으아, 무질서의 이 향연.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스물일곱 개 천이 바로 표돌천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 주변에 있고요.
일천. 자, 여기 이름은 천하제일천 The Best Spring in the World. 표돌천이고 만주관, 백설로, 봉문, 오삼당, 포도천. 이 보니까 오삼당을 메이로 표시한 이런 시, mistake가 있었고, <laughs> 지도를 보면 지금 여기고 이런 천이 있어요. 천이. 이거는 공원을 온 건지 사람을 오는 건지. 이게 인산이네, 인산이네. 아, 뭐라고 해서 찍는 건데 이게? 어? 뭐가 있길래 찍는 거야?
정도 됐다고 합니다.
자, 사람이 많아서 봉화를 들듯이. 아이고. 공... 자, 하도 사람이 많아서 우리 팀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깃발을 들고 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이드가 이거를 들 역량이 안 돼서 이걸 이렇게 들고 아마 사람들이 나를 쫓아올 거예요. 저기는 뭐야? 야, 이건 또 밥 먹으러 가는 입구인데 또 맛있는 걸 파네. 어우, 맛있겠다 이거. 이것도 이것도 맛있겠다.
닭고기, 족발.
족발. 야, 어마어마하게 큰 식당이구만. 엄청 들어가네. 아닌가? 여기가 만두가 맛있대. 만두. 저 만두인가 보다. 저거 저 만두. 아까 저 만두가 여기가 유명하대. 저 만두가. 여기가 만두가 유명하대요. 만두. 어, 만두가 만두가 유명하대요.
저기 저도 없어요. 그래.
이 아줌마. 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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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이 중국 중국 여기다 오줌 싸야 돼. 오줌 그냥 입이 문 앞에서 그냥 문 앞에서 지금 교육이 지금 최소한 내가 담벼락에다가 오줌 싸면 그 문 앞에다가 오줌 싸면 어떡하는지 좀.
네, 그런 짜증내는 거는 알아들은 듯이 인상 팍 쓰더라.
밥을 먹고 나오는데 오줌 아줌마가 오줌 싸잖아. 맛집이었습니다. 또 어디 왔습니다. 천하제일천 고성. 옆인가 본데 아까 진안공원, 아, 공교, 진안 public transport 뭐 이렇게 있네요. 우리나라로 치면 전주 한옥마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여기도 뭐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서 약간 자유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뒤쪽에 상점 같은 데 가서 사진도 찍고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자, 대명호수랍니다. 저기 대명호수. 큰 맑은 명. 젊은 애들 한복 입고 돌아다니는 여기도 여기 전통, 중국의 전통 의상을 입고 이렇게. 어, 이 옷이, 이 옷, 이건 괜찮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어.
자, 여기는 어, 거리예요. 거리인데 지난 고성이 있는 거리예요. 여기 보면 한국말 써있네. 복수정가라고. 복수정가 스트리트. 복수정가 스트리트. 남쪽으로는 서경도 거리, 북쪽으로는 명로까지, 동쪽으로는 거리가 나름대로 이쁘다. 여기는 사람도 저쪽에 비해서는 좀 없고 이렇게 기념품도 파네요. 한번 쭉 둘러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좋네. 여기는 재밌네. 화려하게 빨간색으로 했다. 아, 저 빨간색이 저렇게 화려할 수도 있구나 라는. 거기다 또 네온사인까지 키니까 엄청나네. 음, 여기 가게들은 집 이렇게 골목골목이 이쁘네. 여기도 이쁘다. 아내가 액세서리 같은 거 파는데 액세서리 여자였으면 한번 들어가서 잡으면. 여긴 뭐야? 오, 맛집이야 여기. 내가 봤을 때. 뭐지? 샌드위치 같은 거 같은데? 음, 저기는 커피집. What kind of coffee do you like? 써있고 카라멜 마끼아또 어쩌고저쩌고. 여기는 또 뭐야? 아, 여기는 이거 해주는 데인가 보다. 풀매에다가 저거 빌려주는데. 아, 이게 요즘 인기지 여기도.
泡茶、旗袍、拍立得，来老城故事照相馆体验最美老济南。
어. 야, 여기는 약간 그 저기 유럽의 작은 그런 맛도 느낌도 난다. 이런 게 매력이지 또. 어, 여기 재밌네. 어, 물이 맑긴 맑구나. 그래서 청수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왔네. 진작에 이런 데나 데리고. 아, 참 이쁘게 생겼네 다. 골목도 이쁘고. 골목이 참 이쁘다. 사진 한 장 찍고 가야겠다. 여기는 커피집 같은데? 카페? 어, 아이고 이쁘게 잘 해놨네. 옛날에 그거를 잘 꾸며놔갖고. 젊은 사람들, 아, 괜찮습니다. 여기가 누가 살던 집이지? 여기 앞에 써있던데? 이 사람의 집인 것 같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우리 가이드 얼굴이랑 똑같이 생겼네. 자, 거울이 아니었는데? 아, 거울이 아니라 유리였구나. <laughs> 자, 일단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게 이제 반대 방향이라 저 끝에까지는 너무 멀 것 같아. 예. 요 골목골목이 되게 재밌네. 어. 직접 사람도 사는 것 같고요. 어, 우리나라의 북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요렇게 예쁜 거리들이 많습니다. 자, 이 골목이 예쁘죠? 약간 사람이 없어서 더 예뻤는데 고즈넉하니 굉장히 특이한 골목이에요. 여기는 음식점인가 또? 왠지 중국집 같지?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중국집 같은데, 그쵸? 중국집 아닙니다. 근데 어, 요 거리도 이쁘다. 우리가 중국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풍경을 좀 보기 위해서 아닌가? 나는 그런데. 이쁘죠, 그죠? 야, 저 골목을 나오자마자 이런 풍경이 나옵니다. 아, 멋있다, 여기. 동네에 저런 게 있네? 이런 호수가 있고. 여기 물길이 요렇게까지 돼 있어. 그래서 요 가게의 주인장의 아들이나 손자 같은데 여기서 물고기를 낚아요. 물고기 낚았나 보자. 어, 물고기. <laughs> 낚아서 조그마한 피라미 같은. 야, 이 골목이 재밌네. 골목 진짜 찾아가는 재미가 있네, 이 동네. <laughs> 어, 이런 골목 한국에 쉽지 않잖아요. 그죠? 여긴 뭔데 또 사람이 이렇게 붐벼? 어, 뭔데? 아, 저희 사진 저희구나. 포토스팟. 어, 분장하고 여기서 아, 배경으로 이쁘네, 배경이. 참 이쁘게 생겼다, 여기가. 찍을만 하네. 그래서 아까 저기서 돈 주고 찍는다고 하거든요. 야, 여기도, 여기도 멋있네. 야, 여기도 멋있다. 오, 그래. 우리가 찾던, 어? 중국만의 스타일. 오, 좋습니다. 야, 여긴 뭐야? 연기가 나? 항상 연기가 나, 여긴. 자, 이야, 이건 또, <gasps> 이야, 이거 수박을 이렇게. <laughs> 야, 멋있다. 중국답다. 어, 여기 오니까 중국답다. 진작에 이런 데나 데리고 오지. 사람 많은 공원에 못 들어가고. 자, 이것도 특이하다, 그지? 어, 오징어 맛있겠네. 아하. 자, 저 끝까지는 가볼까 말까. 여기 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도 맛집이야? 아, 아유, 배달 아저씨 또, 어, 마주쳤어. 아, 아, 요거에 화장실만 아니면 먹고 싶은데 이건 또 뭐야? 아, 자, 저 끝에까지 갔다 와볼까? 아우, 너무 똑같아. 스타일 비슷해서 굳이 끝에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여기서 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모이는 장소로. 어, 자, 이제 끝자락에 온 것 같아요. 슬슬 집합 장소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뒷구멍 너무 재밌다. 시간만 더 있었으면 충분히 즐기고 싶은 곳이에요. 자, 다시 이제 각자 자기 차 오는데 기다리는데 아주 혼돈의 카오스입니다. 아, 또 어디 왔습니다. <laughs> 이름 잘 모르겠고. 어, 여기 있구나. 자, 이번에는 흐르는 물이 있는 곳이래. 흐르는, 흐르는. 아까는 솟아, 솟아오르는 물이고, 이번 투어의 마지막 코스. 어? 마지막 코스입니다. 여기는 이제 물이 이렇게 흐르는. 어. 여기 이름이 뭐지?
자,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이름이 뭐예요?
해방각.
에?
해방했다는, 개방이라 해방, 해방.
해방.
예.
저기 배가 지나가네요, 형. 응? 요런 건 멋있어. 운치가 있네. 자, 요거 한 거 찍고 요요이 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대충 이렇습니다. 흐르는 물. 일로에서 쭉 저서부터 해서 쭉 해서 저쪽으로 쭉 흐르고, 시간이 좀 모자라서 바로 요 정도 한 바퀴 정도만 저기만 돌고 여기만 보고 철수하는 걸로.
그랬더니 그 사람이 막 이러길래 내가 어 그러고 같이 놀자 놀았. 너무 웃겨갖고 걔가 돌리라고 돌더라고.
내가 같이 해줘야지.
한국 노래를 연주하면 해, 당연히 부를 수밖에 없죠.
어, 어.
찔레 커피는 뭐 이거 있잖아.
어, 찔레꽃.
자, 삼 박 사 일의 제난, 그 다음에 태안 일정을 마치고 다시 출국하기 위해서 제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세련되고 삐까번쩍합니다. 공항은 한가합니다. 아마 출국하는 비행기가 저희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여행사 대표님들과 여행 전문 기자가 어떤 여행을 했는지 여러분들 한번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은 아마도 해외는 싱가포르가 될 것 같아요. 싱가포르도 출국 일정이 있어서 매번 싱가포르 저희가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찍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색다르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